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네이처셀 주인들 반갑습니다. 주식 아카데미입니다. 다가오는 현재 시간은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팔월 십오일 여섯 시 십사 분을 지나가고 있고, 여러분들에게 항상 한 주간의 브리핑 그리고 다가오는 준비 대응 방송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구간 마이너스 일 점 육사 퍼센트 이만 천오십 원의 이 조인트 스텝이 FDA 관련된 일정이 아니고 국내 식약처에서 이 반려가 되면서 하방 압력 하한가를 두 번의 조정을 받고 빠르게 반등을 했죠. 일 차적으로는 여기는 이제 지지라인으로 변경이 됐기 때문에 여기 이하의 구간에서는 절대 떨어지진 않을 겁니다. 자, 그러면 올라가는 재료와 일정 과정, 우리 네이처셀에 가장 가까이 근접해 있는 FDA 승인 일정과 우리 가지고 있는 조인트 스텝의 파이프라인 일정들, 그리고 이 연구 결과 발표들, 다양한 내용들이 앞으로의 주가에 반영을 할 겁니다. 어떠한 구간에서 수익을 만들고 준비해 가셔야 되는지 제 영상은 항상 이렇게 당일 차트와 대응 준비 방송 안내드리고 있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자, 중요한 정보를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코스피가 오천 시대에 사 년 만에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모든 주주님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가 되겠죠. 삼천이백 선의 코스피 지수가 완벽하게 상승하면서 바닥을 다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또 한 번의 기회가 찾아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팔월 십사일 목요일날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주식 아카데미 에스티엑스 엔진에 대한 공칠칠구칠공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안전하게 이십오 퍼센트 익절하시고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삼 차까지 문자를 드리겠습니다. 베트남 케이나인 수주에 대한 상승의 모멘텀, 계약 후 추가 잠정이익이 발생할 거기 때문에 빠르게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고, 코스피가 삼천이백 선을 계속해서 유지해주면서 시장의 바닥에 힘을 보태주고 있죠. 자, 거기에 우리 에스티엑스 엔진 정확하게 제가 안내드렸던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죠. 팔월 십사일 이미 빌드업을 방산 관련하면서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었던 우리 에스티엑스 엔진이 지금 여기 종가가 이십육 점 삼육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익절하시라고 상한가까지 기록을 했지만 우리는 꾸준하고 안전하게 수익을 매일매일 만들어 가시는 게 가장 핵심 포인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일목요연하게 주식 아카데미에서 정리를 해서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종목명 매수 매도 타점과 추천 이유까지 절대 이번 불장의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미 많으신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렇게 성공이라고 같이 함께 소통하면서 꾸준하게 단기 급등 상승 추천주를 받고 계시고, 내 상황과 내용, 비중이 맞아 들어갈 때 언제든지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면서 소액부터 천천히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종목을 찾기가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어, 이 종목이 좋아서 뒤늦게 들어갔더니 합 상승해서 물리게 되고 하방 압력을 받았던 경우들 많이 갖고 계시죠? 장 시작 삼십 분 전에 확인만 해보시더라도 돈을 벌 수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성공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모든 주주님들에게 무료 정보로 일괄 발송을 해드릴 거고, 기회가 항상 있습니다. 다만 잡지 못하셨을 뿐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성공 두 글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이렇게 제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 도움이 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을 살펴보실 수 있도록 한 주간의 흐름을 먼저 체크해 보셔야 되고, 코스피, 코스닥 삼천이백이십 선을 굉장히 힘있게 지켜주고 있고, 개인과 외인이 자금을 뺐더니 이 기관에서 물량을 담아냈죠. 해외 증시 조금의 조정을 받았습니다. 여기에는 피피아이, 씨피아이는 소비자 물가 지표 발표, 기업 물가 지표 발표가 나와서 조금 상회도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주춤하는 모멘텀 보여주고 있고, 실제로 테마별의 이슈를 보시면 제약바이오, 건강기능식품, 그리고 이차전지 소재가 오랜만에 힘을 조금 받고 있죠. 어, 캐즘 관련돼서 너무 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이제는 어떠한 재료, 이슈, 기사만 나와도 상승의 여건을 갖출 수 있는 주가에 반영이 됩니다. 즉 모든 내용들은 선반영이 되고 순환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매일매일 안내드리는 성공의 종목으로 단기 수익 추천주 꼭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되겠죠. 우선은 거래량을 살펴보시게 되면 백이십만 주. 이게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계속되는 이 하방 압력의 횡보의 구간에 있어서 어떻게 빠르게 조금 십오 퍼센트 가지고 있는 조인트 스텝은 에프디에이가 가장 핵심 포인트이기 때문에 기능에는 문제가 없다. 국내 식약처는 추후에 에프디에이라는 요 과정을 넘게 되면 자동으로 들어가는 구간입니다. 한국아이엠이 지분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서 다시금 좀 담아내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만큼 올라갈 수 있는 재료에 대한 폭발력은 충분히 갖추고 있는 게 우리 네이처셀입니다. 개인 투자자분들이 사고팔고를 반복하고 있는 와중에도 지금 기타 법인과 내국인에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다는 거를 역시나 아주 정책 지원된 이 지원 관련된 부분도 에이아이 그리고 바이오 관련돼서도 굉장히 호재의 모멘텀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핵심 포인트가 될 거고, 일별 주가를 보시게 되면 외인의 보유 비중이 칠 점 팔공 퍼센트까지 떨어졌던 구간을 다시금 팔 점 일사 퍼센트까지, 이 얘기는 바닥이 일 차적으로 끝이 났기 때문에 올라가는 자리만 형성이 될 겁니다. 이러한 구간이 네이처셀 주인들이 꼭 확인해 보셔야 될 부분이라는 거예요. 네이처셀에 대한 오억에서 일억까지 어땠습니까? 매수 체결량이 강력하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는 역시나 재료가 가지고 있는 힘이 좋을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떠한 재료가 또 반영이 되고 어떠한 일정들이 잡혀 있을 때마다 주가는 계속해서 반응을 하죠. 네이버라든가 포털 사이트에 나올 때는 어, 여기에 올라가 있을 때 뒤늦게 정보 취하고 핸드폰을 보시고 차트를 살펴보셨더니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미리미리 준비하고 선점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게 반응을 하든 안 하든 알고 계신다라면 충분히 현명하게 투자할 수 있는 가이드가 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분석원 출신이다 보니까 투자 전략 보고서, 우리 네이처셀 여러 가지 이슈에 대한 모든 내용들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절대 이러한 구간의 수익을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네이처셀의 삼 분기 보고서, 어떠한 재료가 FDA 일정으로 승인이 가능할 열어주고 있고 이 파이프라인에 대한 구간이 또 어떻게 네이처셀 주가에 작용하는지 미리 기관들, 우리가 세력이라고 불리는 외인들은 미리 선점하고 준비하고 빌드업을 하고 있다는 것쯤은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지금 여기 삼 페이지에 대한 내용이 뭐냐면 요게 이제 한국아이엠에서 나오는 해외 보고서입니다. 왜 물량을 계속해서 바닥을 찍은 후에 담아내고 있는지에 대한 이유, 제가 요 핵심 리포트 안에다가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서 담아놨고 우리 네이처셀 주임들 모두 다 보실 수 있도록 요 총 세 페이지 대응 전략 리포트까지, 이게 바로 수익을 만들어가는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이 들어가 있잖아요. 일정 정도만 체크하셔도 다른 분들보다 현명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는 가이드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주식을 하심에 있어서 항상 어떠한 부분들을 준비하죠? 포트폴리오에 네이처셀이라는 주식을 담고 어떠한 전략을 짜고 분석을 하면서 매수와 매도 타점, 기업이 가지고 있는 호재의 정보와 외인의 수급 정도만 체크하셔도 되는데 이게 분석이 어렵고 내용 데이터를 어떻게 주가에 반영하는지에 대한 구간이 의문점이었기 때문에 가지고 계시는 생각대로 잘 되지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항상 이렇게 영상도 시청하시고 정보와 자료를 찾아보시고 있는데 제가 일목요연하게 증권회사에서 나온 자료들 모두 다 팩트 위주의 자료이기 때문에 어떠한 주식을 하심에 있어서도 현명한 투자의 가이드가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거기서 해외 투자자들이 보는 보고서도 번역을 해서 네이처셀 주주님들이라면 적어도 이 정도 정보는 체크를 하셔야 되겠죠. 당연히 모든 시청하시는 분들 무료 정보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입니다. 우리 네이처셀 이렇게 셀이라고 글자 맨 뒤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한 번도 빠짐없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생각과 자산운용사 일 등 주식 트레이더의 정보와 자료를 살짝 더 해보십시오. 현명하게 투자할 수 있는 많은 밑거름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드렸으니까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입니다. 셀 간략하게 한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 이십사 시간 자동 발송으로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게 부담 없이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모든 정보가 무료 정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매일 당일 차트 브리핑 확인하시고 대응 준비 방송에 대한 밑거름이 될 수가 있겠죠. 영상 잠시 멈추시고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시장 종합을 보시게 되면 삼천이백 선이 무너지지 않고 동학개미 운동이 벌어지고 있어요. 완벽하게 상승의 장이기 때문에 기회를 놓치지 말고 대신에 변동성이 심할 수가 있습니다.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식약처에 대한 시그널도 계속해서 나오고 영상이 올라가지 못하는 시간에는 실시간 브리핑, 종목 브리핑 계속해서 확인해 보셔야 되겠죠. 전체 주식 시황과 엄선된 추천 종목까지 우리 네이처셀 주인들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라는 글씨 클릭하시면 무료 실시간 텔레그램 소통방 주소 링크 정확하게 남겨놔드렸으니까 언제든지 빠르게 입장하셔서 클릭 한 번으로 실시간 브리핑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지를 받고 여기 올라가는 자리까지 모멘텀 일정 재료 제가 보고서를 통해서 일목요연하게 정리해놨기 때문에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특급 선물을 하나 드릴 예정이니까 일 분만 시간을 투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국형 에이아이 챗지피티가 일조 이백사십오억이라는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후에 삼성전자와 직접 미팅을 가졌죠. 챗지피티 국내 구십오 퍼센트 구현이 목표, 새로운 에이아이 시대를 예고한 이재명 정부. 이게 바로 공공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도 사용이 될 거고, 인수합병 엠앤에이의 거물, 다들 알고 계시는 삼성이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프림 로봇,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인수합병 관련해서 삼성이 소문으로만 열 배 가까이가 상승을 했고, 실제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성공하면서 이십 배 가까이 삼성 레인보우 인수효과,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다. 엠앤에이 큰손, 그게 바로 삼성전자의 힘이라는 겁니다. 이 반도체 관련된 황금주가 될 수가 있겠죠. 외국인이 이백만 주 대량 매집이 벌써 들어갔고 급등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유, 첫 번째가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을 아끼지 않고 챗지피티 수혜가 된 이 반도체 핵심 부품주입니다. 세계 최초 수준의 탄소 저감, 친환경이겠죠. 대량 거래량을 폭발을 하고 급등 조건을 모두 다 갖춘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했습니다. 국내에 챗지피티가 없기 때문에 해외의 선례를 반영해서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 백조 시대를 열겠다는 에이아이 챗지피티 정부 사업에 삼성전자가 일조 이백칠십오억이라는 막강한 금액을 투자하기로 확정이 됐죠. 이미 코난테크놀로지가 삼성전자 투자 언급에 팔천사백 원짜리 종목이 칠만 팔천 원, 아홉 배가 폭등을 했던 우리 코난테크놀로지, 에스엔에스텍 역시 마찬가지로 천육백 퍼센트가 급등을 하면서 완벽한 상승의 여건을 맞춰줬죠. 우리도 미리 준비하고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만 잡으시더라도 충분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단돈 몇천 원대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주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외국인들이 이미 이백만 주 넘게 계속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고 강남의 큰손들이 물량이 나오는 순간순간 강력한 매집세를 보여주고 있는 우상향 방향의 완벽한 자리의 종목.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꼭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감사한 마음에 안내를 드리는 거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종목명, 날짜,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최소 열 배에서 최대 삼십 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딱 삼 개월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식 아카데미의 구독자 주주님들만 받아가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이 기회가 왔을 때 잡으시는 것도 현명할 수가 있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드렸으니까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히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알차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